그 원필의 행운을 빌어줘 알아요, 노래?
아, 그 가시기 전에 냈던 거?
네.
아, 잘 몰라요.
그리고 내가 저번에 부탁했었는데 혹시 행운을 빌어줘 들어봤어?
아세 영상 주세요.
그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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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혹시 한 번만 불러주면 안 돼? 플레이에서?
어. 내가 짧게라도 할게.
어, 제발. 진짜 너무 고마워. 그리고 내가 예전에 그 행운을 빌어줘 얘기해줬었, 얘기했었는데 혹시 기억나? 그거 불러달라고 했어.
어, 기억, 기억나.
그거 있잖아. 가사, 가사가 그 가사 한번 봐봐, 이따가.
봤어, 나 그 노래도 들었어.
진짜? 불러줄 수 있어, 그러면?
그래도 좀 잘 기억이 안 나. 그거 좀 오래되지 않았어?
있었는데.
어, 맞아, 맞아, 맞아.
어, 어, 어.
그때는 좀 막 들었었는데.